안녕하세요. 개인 맞춤 영양이 제안하는 올바른 생활 습관. 요즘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건강기능식품을 드시고 계신데요. 건강기능식품은 일상생활에서 결핍되기 쉬운 영양소나 인체에 유용한 기능성을 가진 원료와 성분을 사용하여 만든 제품으로 현대인의 건강한 삶을 도와줄 수 있는 슬기로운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주위에 있는 건강 관련 제품들이 모두 다 같은 건강기능식품이 아니라는 것 알고 계셨나요? 건강식품, 자연식품, 건강보조식품, 천연식품들은 일반적으로 건강에 좋다라고 불리는 음식들을 통칭해서 부르는 말이고, 즉 기능성을 국가에서 인정 또는 허가받지는 않은 식품입니다. 반면에 건강기능식품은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인체에 유용한 기능성을 인정받은 식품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철저한 검증을 통해 인증된 제품에만 건강기능식품 마크를 표기할 수 있는데요. 제품에 이 건강기능식품 인증 표시가 없다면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인정한 것이 아닙니다. 식약처에서 인체 기능성을 과학적으로 인정받은 제품만이 건강기능식품 마크를 사용할 수 있으니 이 인증 마크를 꼭 확인하세요. 여기서 잠깐! 건강기능식품과 의약품과의 차이점들 많이 궁금해들 하시는데요. 건강기능식품은 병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 우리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한 식품입니다. 건강에는 도움이 되지만 질병 치료 목적으로 복용하는 의약품은 아닙니다. 이 차이점도 기억해 두세요. 건강기능식품은 식약처에서 과학적 근거를 평가하여 공식적으로 인증된 기능성 원료를 가지고 만든 식품이라는 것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개인 맞춤 영양이 알려드리는 올바른 생활습관과 함께 건강 지키시길 바랍니다. 안녕!